여기 단어는 할 얘기가 없지 항상.
근데 이거 계산기 쓰면 되잖아요.
원리합계 이거 배워서 어디다 써요? 진짜 다 써 이거는.
진짜요?
계산기로 하면 되잖아요.
그니까요.
계산기로 하겠지.
컴퓨터랑 챗GPT랑 해주는.
근데 이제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시험 때는 손으로 해야 되잖아요.
손으로 해야 되지. 아 근데 이제 그 복잡한 지수식 계산은 알려줘.
아, 그래요?
그 숫자 계산은 안 시켜.
그러네.
자, 원리 합계. 자, 이 말의 뜻이 뭐냐면, 자, 원은 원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원금.
네.
아, 원금.
원금.
리는 리자입니다.
이자.
금리 할 때.
리자.
아, 이자.
그죠? 자, 원금하고 이자를 더한 거.
이자.
원.
이거를 원리 합계라고 해요.
음.
음.
그러니까 너희가 가장 기본적으로 적금을 부으면 시간이 지나면 이자가 붙지, 그지?
아, 적금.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아주 핵심 내용은 시간은 금이라고 친구 이거예요.
지금?
지금 시금치.
시간은 금이다. 요거예요. 시간이 흐르면 돈이
아, 이거 하회식.
와, 대박.
불어난다.
네.
근데 이제 이 이자가 붙는 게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
네.
단리가 있고 복리가 있어.
아, 단리랑 복리.
아, 복리가 좋죠.
복리 두 가지가 있거든요.
약간 간단한 거랑 복잡한 거 아니야?
복리는 겹겹 스택 느낌.
단리는 한 번 띡 붙는 거죠.
맞아. 단리는 원금에 대한 이자만 붙습니다.
어, 얘는 이자에 이자.
목돈
맞아요. 자, 얘는 원금의
아,
야, 복리가 좋은
이자뿐만 아니고요.
안정성이 좀 낫지 않아?
거네.
아니, 똑같아.
보통은 단리네.
그럼 복리가 훨씬 좋은 거야.
이자의 이자까지도 붙습니다.
환금성 좋아.
좋은데?
환금성.
실생활은 뭘까요?
복리.
단리.
이겁니다, 다.
네.
현금
그래서 사채 쓰면은 100만 원 빌렸는데 1000만 원 갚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해요.
아, 안 좋은 건가?
야,
안 좋은 거잖아.
아, 이건 이자는
좋은 거지.
절대 사채 쓰시면 안 되고요.
돈을 맡겨놔도 이게 원래 들어오는
네.
야, 너 스트레스 거잖아.
그런 느낌이야.
이거 이 새끼
비비지만 않으면 돼.
예전에 서울보증보험 알바할 때 봤는데 핸드폰 요금을 못 내는데 뭐 몇백만 원을 내더라고. 나중에 보니까 이자 붙어가지고.
와,
예.
와, 꿀빨하네요.
핸드폰 사면 그렇게 하는
자, 그래서 이제 실제 문제는 뭐가 나올까요?
복리요.
복리.
이거니까 이거 나옵니다. 이건 안 나와요.
네.
저,
단리는 어떻게 되고 복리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자, 너희 생각하기 쉽게 그냥 이렇게 할게.
100만 원.
1,000원.
2001년부터라고 하자. 자, 2001년
와, 언제냐? 너 태어났냐?
1월 1일이야.
어,
어, 내 생일이다. <laughs>
그때 내가 10만 원을 넣었다고 해볼게.
네.
근데 이제 연이율 똑같이 연이율은
3%. 너무 적나?
그래. 10%, 10%.
10%로 할게요.
네.
꿀인데?
와, 대박인데? 와,
IMF 때 15%까지 갔어요.
와.
와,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이 그때 극대화가 됐죠.
아, 빈익빈,
와,
경제활동이 좋아.
빈익빈.
좋은 거지.
빈부격차 말하는 거잖아.
그래.
돈 모으면 되는 거죠.
자, 10만 원. 그럼 2002년이 되면,
안 좋은 거라.
아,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네.
자, 2002년이 되면 돈이 어떻게 불어날까요?
10만, 1000만 원. 아니야.
교수 11만 원 아니에요?
10만 원에 얘
11만 원 아니에요?
뭐야, 씨.
10%면 얼마야?
1000% 뭐야?
만 원.
10,000원이잖아, 10,000원.
11만, 10만 1,000원.
100분, 10%, 퍼센트가 100분율이니까 100으로 나눠야 돼, 그지?
아, 뭐야, 1000% 아니야?
네.
100분의 10이니까 10분의 1이다. 어?
네.
아, 이제 이해됐다.
그러니까 10만 곱하기 100분의 10, 요게 이제 이자, 이게 원금, 이게 이자예요.
네.
그죠? 오케이?
11만.
그러면
몰라.
그러니까 10,000원 붙습니다. 1만 원.
네.
자, 2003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12만 원.
그쵸? 그냥 10만 원에다가, 자, 1만 원이 있었잖아, 여기.
10만 원이 붙는 건데요.
네.
여기에 또 이자가 그냥 1만 원만 더 붙는 거야.
아,
얘에 대한 이자만 붙는 거야, 추가로.
네.
요것만 추가로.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 정리해서 쓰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10만 더하기 1만 곱하기 2 이렇게 됩니다. 두 번. 얘에 대한 이자만 두 번 붙었어. 이렇게 되는 거야. 단리면. 그러면 2004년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3만 원.
13만 원.
13만 원.
10만 더하기 1만 곱하기 3, 13만 원이죠.
아,
그죠?
네.
무슨 수열입니까?
등차수열.
등차수열.
등차예요.
개재밌.
등차입니다. 이게. 결론은 등차예요. 그럼 얘는 안 해봐도 아마
등비.
등비.
등비겠죠. 그러니까 등비 수열의 합에서 배우고 있겠죠, 당연히. 그죠?
네,
네.
그럼 이제 등비를 한번 봅시다.
아,
자, 똑같이 10만 원을 넣었어. 자, 그럼 2002년이 되면
네.
똑같아. 10만 원에 대한 이자가 붙으니까 이제 1만 원이 돼요. 이렇게.
네.
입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 이거? 계산 어떻게 해야 돼?
다 나왔었는데.
11만에다가 10%.
맞아.
근데 그거 계산하기가 좀 빡세네요.
다 까진 건데. 아, 이미 다 까진 거야.
아, 그러면 그거네. 12만 1,000원.
탈피한 거야?
오가 아니라.
자, 봐봐. 이거에 10%도 붙고 이거에 10%도 붙는 거야.
개꿀인데?
오케이? 자, 봐봐.
개구리?
10만에 10%면 10분의 1 더해줘야 되고 1만에 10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10분의 1.
그지?
네.
말이 너무 심하다.
네.
근데 너희 이해하기
네.
말이.
쉽게 이 1만을 1만으로 안 쓰고 1만이 왜 나온 거야? 10만 곱하기 10분의 1이었던 거지. 그지?
네.
네.
그럼 요것도 요렇게 바꿔볼게.
네. 네.
10만에 10분의 1에 다시 10분의 1 이렇게 된 거죠?
네.
네.
그럼 여기 똑같은 거 있으니까 묶을 수 있죠?
네.
네.
그럼 10만 곱하기 10분의 1로 이렇게
10분의 1.
1 플러스.
묶었습니다. 그러면 1 플러스
10분의 1.
10분의 1 이렇게 되죠? 그죠?
네.
뭔가 이상하다는데?
이상하네요.
이거 왜 이러냐, 저거?
아, 이상.
10분의 1을 앞에는 더 곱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씨, 이게 뭐야. 그러니까 줄었잖아.
지금 갑자기 줄었어요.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덜 썼어. 덜 썼어. 뭘 더 썼냐면, 자, 원금 그대로 있고, 그지?
네.
이거에 대한 이자가 이렇게 또 붙을 거, 그지?
네.
네.
요거에 대한 이자가 또 붙겠지, 그지?
네.
내가 쓰다 말았어, 내가 지금.
네.
10분의 1 곱하기 10분의 1.
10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오케이?
네.
이렇게 되면, 자, 어떻게 묶어야 되냐?
10만으로 묶네.
자, 10만으로 다 묶었어.
10만.
네.
1 플러스 10분의 1.
1 플러스 10분의 1.
플러스 10분의 1의 제곱.
100분의 1.
아이씨, 뭐가 이상해.
야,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하냐?
와, 이거
아이씨, 10만으로 쓰니까 되게 그지 같네.
왜 이렇게 웃기지, 이거?
바꿔요.
아니, 이거 하나 더 있어. 좀 봐봐.
와,
자, 미안해, 얘들아. 너희 되게 헷갈리게 하는데, 자, 이대로 다시 해볼게. 자, 이 금액은 그대로 있어야 되지.
배우고
미안해.
아, 맞다, 맞다.
이 금액 그대로 있어야 돼, 그지?
아, 맞다.
얘들아, 잘 들어.
아,
원금 회수도.
예.
얘들아, 이거 그대로 쓰기 전에 이거 묶자.
그대로 있어요. 손해 날 뻔했네, 진짜.
이거 묶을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그지?
아, 맞아요.
그러면 이 금액은 그대로 있어야 돼, 그지?
저거 제곱.
정확, 정확.
아, 네.
이 금액은 있고 이거에 10분의 1이 또 붙어야 되는 거지, 그지?
네.
네.
그쵸?
그러니까 10만 곱하기 1 플러스 10분의 1에 10분의 1이 또 붙는 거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이거에 10분의 1,
이해했어.
나 이해.
이거에 10분의 1이 붙어야 돼, 그지?
네.
예.
그러니까 1 플러스 10분의 1의 제곱이란 뜻 아니야?
그렇지.
맞아. 결국 그 얘기야.
감사합니다.
아, 이게.
아, 뭐야, 이거.
자, 그러면 이제 얘네 둘을 또 10만 곱하기 10분의 1로 묶으면, 아니, 10만으로만 묶어야 되나? 10만 곱하기 10분의 1로 묶으면 어떻게 돼?
당연하죠.
1 플러스 10분의 1 이렇게 되지, 그지?
네.
네.
와, 이거 뭐냐?
그럼 여기 똑같은 거 또 있잖아, 그지?
네.
네.
그러면 10만 곱하기, 아, A로 할 거, 씨.
와, A로 한 줄 알았네.
10분의 1에다가 여기 1 남고 여기 10분의 1 또 남지, 그지?
네. 그럼 A로 다시 해볼까요?
그 결국 그냥 이거야.
아니.
쉽게 하려고 10만으로 했는데 A로 할 거 잘못했어.
네. 잘못하셨대잖아.
자, 여기 이렇게 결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음.
그러니까 지금 어렵게 설명했는데 10%.
그러니까 이해가 하나도 안 됐어요.
<laughs> 자, 연이율 10%면 이 돈의 10% 증가야.
네.
쉽게 다시 한번 정리해줄게, 얘들아.
110을 곱하는 거잖아요.
그거 맞아. 10% 증가니까 100분의 100씩 곱하는 거야, 얘들아.
네.
어?
네.
100분의 100씩 곱하는 게 100분의 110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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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맞아요.
10% 증가시킨다는 거야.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또 10% 또 증가하는 거야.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시 100분의 110이 한 번 더 곱해진다 해서 그냥 이거 똑같은 거 곱하면 끝이야.
음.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건데 그냥 이렇게만 얘기하고 넘어가면 잘 이해가 안 될까 봐 자세하게 한다는 게 괜히 더 꼬였어.
네.
네.
이해는 됐니?
이해
네,
네.
마지막.
이해돼요.
그래서 마지막 멘트만 기억해도 상관없어요.
네.
10% 증가니까 계속 100분의 110이 계속 곱해진다. 그냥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죠?
좋아요.
네.
자, 그러면 됐고 이제 어?
왜 한 거예요, 그거?
자, 그럼 이제 쉽게 A로 이제 다시 가볼게.
전 뭐 할까요?
내가 뭐가 돼?
A로 가볼게, 얘들아.
네.
2000, 이 필요 없어. 이거는 그냥 등차.
이거 그냥 없애버립시다.
없어요.
저 뭐야 저거?
없앱시다. 자, 단리는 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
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 2000, 자, 잘 봐. 2001년 초에 A1을 넣었어.
네.
A1을 넣고 쭉 10년 후, 10년 후면 얼마야? 10년 후면 언제니?
2011년이요.
2011년. 그거 말씀하신 거 맞아요?
2011년이지?
우리 4살 때 어쩌라고.
11년 초가 되죠?
5살이야.
그때 이제 얼마로 불어날지 한번 계산해 볼게. 복리다.
네.
몽리
이율은 뭐라고 할까요?
30%로 가시죠.
연이율.
너무 진짜 화끈하게
어, 면? 저거 두음 법칙.
이거 숫자로 해,
아이씨.
20,
박정비.
문자로 해.
21.7%.
중에 하나도 안 들어.
R%라고 할게.
R, R4.
R%라고 해볼게. 자, 그럼 2001년에 내가 A1을 넣었어. 어? 자, 그럼 2002년 초가 되면 얼마가 돼? A 곱하기 1 플러스 100분의 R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이해돼?
네.
그러면 3년, 한 년이 1년이 더 지났어. 그럼 어떻게 돼? 1 플러스 한 해가 더 지났어.
제곱.
제곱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쭉 해가지고 자, 잘 봐. 이게 지금 어려워. 자, 이게 뭐가 어렵냐면, 자,
나 없어서.
플러스 리필.
2010년 초가 되면 어떻게 될까?
초요.
10 플러스 1제곱, 11제곱.
2010년 초 1 플러스 100분의 R의 9제곱입니다.
9제곱.
뭐냐, 왜 9냐, 갑자기?
무제곱.
그러네.
1년 초에서 10년 초면 몇 년 지났어?
9년
9년.
9년 지났지.
지났습니다.
9년 지났네.
네. 헷갈리네.
그대로.
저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어려워. 이것 때문에.
왜요?
근데 우리 이제 돈은 10년 후면 언제 받아?
저,
11년.
2011년 초에 받잖아.
네.
네.
그지?
네.
근데 문제가 11년 초라고 얘기 안 해. 이걸 뭘로 바꿔서 얘기하냐면 2010년 말이라고 얘기를 해요.
말, 말.
아, 개웃기네, 진짜.
너희 시간을 잘 생각해보면 2011년 1월 1일 0시 0분 01초랑 2010년 12월 31일 12시 59분 59.5초랑
아이씨, 개억울하네.
1초 차이잖아.
네.
그지?
1초인데, 진짜.
같은 거라고 생각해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근데
네.
네.
시간은 금이잖아요.
이것 때문에 헷갈립니다.
그러면
나이가 다른데
그래서
10이라 써야 되나?
왜
같은 거라고
네, 근데 그럼 1초는 금이 아닌 거야.
9가 아니고
뭐라 써야 돼? 10이라 써야 되는 거지.
1초 정도는 그냥 1년 지난 걸로 보자는 거야.
10이라 써야 되나?
그래서 이걸 2011년 초로 생각하셔도 되는데
아니.
네.
실제 문제 다 이렇게 나와요. 2010년 말. 그러니까 이게 2011년 초라고 그냥 받아들이시면 이해가 좀 더 빠를 것 같아요.
그걸, 네. 아, 네.
그래서 이거를 A 곱하기 1 플러스 100분의 R의
음.
그러네.
10제곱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10년 후에 내가 통장에 들어있는 금액은 이 금액이 돼요.
그러니까 2001년에 A1 넣고 그냥 10년 기다리면 돈이 이렇게 불어나 있어.
음, 네.
오케이?
네.
자, 근데 이제 실제 문제는 이게 아니고
아, 그래요? <laughs> 뭐?
2001년 초에 매년 A1씩 적금을 붓는다가 문제예요.
아,
아, 그럼 또 추가되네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잠깐만.
A가 더해지네요.
매해 A1씩 계속 넣는 거야.
네,
아,
이해돼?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첫 해에 A1 넣어서 10년 기다리면 이렇게 불었어, 그지?
네,
근데 두 번째에도 A1을 또 넣어야 되지, 그지?
네,
그럼 더하기를 A 여기다 써야 되는데 지저분해서 그걸 밑에다 좀 쓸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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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이때도 A1을 또 넣어야 돼, 그지? 그러면 2002년 초에는 요만큼이 통장에 들어가는 거야, 이 금액이 다 더한 게.
네, 네.
이해돼? 그러면 두 번째 해에 넣은 금액이 또 다음 해가 되면
2A.
1 플러스 100분의 R.
100분의 R의 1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그리고 또 A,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계속 돼서 10년 초 되면은
잠깐만.
8,
어때? 여기가 8제곱이고
왜 한 번 내려왔어?
또 이제 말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넣은 만큼 계속 또 계속 똑같이 풀어나가는.
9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네.
근데 저기 또 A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해돼요? 자, 또 이제 여기 또 돈 넣어야 됩니다.
네,
여기도 A 넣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더하기 옆으로 연결하면 너무
어,
아,
길어지기 때문에 세로로 연결해서 쓰고 있는 중이다.
네,
여기도 A 또 넣어야 돼, 그지? 그럼 이 금액이 쭉 해서 여기로 가버리면 또 어떻게 되겠어?
네,
1 플러스 100분의 R에 8제곱 이렇게 됩니다.
8, 네,
네.
그 다음에도 또 넣어야 되고요. 계속 넣겠죠, 그죠?
네,
계속 넣는데 10년 동안 돈을 넣는다고 하면 몇 번 넣냐?
네?
10번 넣어요.
네,
그 마지막 넣을 땐 언제냐?
시험 안 나와.
요때 10년 초가 마지막 넣을 때 A 금액입니다, 이게.
지수한테 영향 같은 아,
이때 넣어요. 그러면 요게 이제 11년 초, 10년 말이 되면 이자가 한번 붙겠죠.
네.
그래서 A 곱하기 1 플러스 100분의 R에 1제곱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그럼 내가 최종적으로 통장에 들어있는 금액은
네,
다 더한 거네요.
이만큼이 다 통장에 들어있는 금액이지.
네,
적금을 받는 금액은 이거예요. 이거 다 더한 거.
네,
어,
이해돼?
네,
자, 이게 지금 여태까지 했던 수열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개수도 10개인데 간격도 10개야. 이것 때문에 헷갈려.
어,
봐봐. 돈 넣는 것도 10번이거든.
네,
근데 간격도 한 번 더, 여기서 여기 A는 다시 넣지 않아요.
음, 음,
1년을 그냥 그대로 묵히는 거거든.
음,
오케이? 이것 때문에 헷갈려.
네,
개수도 10개인데 간격도 10개여서. 오케이?
음.
마지막 여기 A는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쓴 건 개수로 따지면 11줄 쓴 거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넷, 11줄 쓴 거야, 이거 지금. 맞잖아, 그지?
네.
네.
11줄인데 10개, 10개여서 이것 때문에 헷갈려.
네.
좋은데요?
자, 그럼 이제 이거 다 더한 게 내가 받는 금액이라고 했지? 그럼 그거 다 더한 거 이제 식 써보면 이거 무슨 수열의 합인 거야?
네.
등비수열의
등비수열의
등비수열의 합이야, 그지? 그래서 이걸 첫 항으로 보고 이걸 10번째 항으로 보면 되겠지, 그지?
네.
자, 그러면 공비가 어떻게 돼?
A.
1 플러스 100분의 R이 공비다.
네.
아, 맞아요.
공비 빼기 1분의 첫 항이 뭐야?
네.
이게 첫 항이야.
저
네.
A 곱하기 1 플러스 100분의 R, 요게 첫 항이다.
네.
그런 다음에 1 플러스 100분의 R에 자, 몇 제곱?
열제곱.
10제곱 10개야. 빼기 1 이렇게.
마이너스 1.
어렵다.
자, 이거를 우리 뭐라고 하냐면 기수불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
와.
기수불.
매년 초 버전이 있고 매년 말 버전이 있어.
그럼 저건 매년
기수불이 뭔데요?
매년 초, 매년 초 기말불이 있거든.
가격 다른 거?
이말 기수.
알겠죠.
머리 숫자, 머리 숫자.
아, 아,
아.
그러니까 적금은 다 기수불이 맞아. 그럼 기말불은 왜 있냐면 돈 갚을 때 하는 거야, 이거.
네.
어,
상환. 어려운 말로 상환이라고 하고, 너 핸드폰을 오늘 샀어, 폰을.
네.
그러면 그 기계값을 언제 내? 뭐 일시불로 절반 냈다고 치더라도 남은 기계값 언제 내? 다음 달부터 내지 않아?
1년 뒤에. 그래요.
다음 달부터 내. 오늘 안 내잖아.
잘 몰라.
한 달 후부터 내잖아, 그지?
저희가 폰을 안 사가지고.
그러니까 그 핸드폰 요금이 다음 달에 나오잖아.
아, 네. 아,
맞아요.
한 달 지나고 나오지, 그지?
그쵸.
한 달 써봐야죠.
그렇죠. 네.
한 달 쓰고 나오지, 그지? 그것 때문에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건 적금에는 사실 실생활엔 맞지 않는데 수학 문제는 그냥 적금으로도 이 문제가 나오긴 해요. 조금 이상합니다. 자, 이건 뭐냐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시작은 요이 땅은 2001년 초로 똑같아.
네.
근데 돈을 넣는 거를 2001년 초가 아니고 2001년 말부터 돈을 넣겠대. 이게 핸드폰 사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핸드폰을 여기서 사는데 돈을 이제 갚기 시작한 건 1년 지난 후부터거든. 그게 이제 월로 나올 수도 있고 연으로 나올 수도 있거든.
그쵸.
지금 쉽게 연으로 했는데 이게 월일 수도 있다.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될 수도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돈을 넣는 게 여기서 돈을 넣는 게 아니고 이게 전체적으로 다 한 칸씩 옆으로 쭉 밀려. 1년 지나고 나서 시작이라고. 한 칸씩 다 밀리고 마지막은 이걸로 고정이야.
네?
값도 똑같아요.
이것 때문에 헷갈린 거야. 마지막은 2010년 말, 2011년 초로 똑같아.
밀렸는데.
그쵸.
기수불이나 기말불이나.
마지막은 똑같죠.
이게 지금 이게 똑같이 한 칸씩 밀려서 얘도 한 칸 더 가면 차이가 있어 없어? 없지. 여기서 1년 더 지나면은 이걸 한 칸씩 미루면 그냥 이거 한 칸씩 이 숫자만 하나씩 미루면 똑같은 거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이제 기말불, 기수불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시작은 한 칸 밀리는데 끝이 똑같다는 거야.
아, 아,
여기가 끝으로 똑같아요.
네.
왜 그러냐면 내가 오늘 핸드폰을 샀어. 돈을 갚기 시작하는 건 이때부터야, 그지?
네.
네,
그래서 마지막 해에 돈 갚고 끝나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한 칸씩 다 밀리면은 여기 있는 얘네가 다 이 칸으로 들어오거든?
네. 아, 음,
그래서 얘네들을 더한 게 기말불의 합이에요.
아, 아, 어,
그러니까 마지막 해에 돈 갚아야 된다라는 걸로 이해해야 돼.
아,
어차피 적금인데 A1 넣고 바로 A1 받을 거면 이거 왜 넣어요? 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잘 안 되거든.
아,
돈을 갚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넣어야 돼. 이것까지 넣어야지 너희가 돈 다 갚는 거야.
아,
그런 개념이에요.
네.
네?
아,
쌤, 그 기수불도 아직 잘 모르겠는데, 네.
잘 모르겠어?
그 저 식만 다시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이식?
네. 그 분모는 알겠어요.
자, 이게 공비, 이게 공비.
네네.
공비, 공비 빼기 1분의 공비 빼기 1분의 첫항 곱하기 공비 n제곱 빼기 1 이거잖아, 그지?
네. 네. 네.
지금 첫 항이, 이게 첫 항이야, 이게. 이게 첫 항.
아, 네.
누가 머리 좋아요.
공비의 10제곱 빼기 1, 10개. 1제곱부터 10제곱까지.
A는 어디 갔어요?
아,
아니요.
어? 아니, 기, 수불 얘기 다시 해달라며.
아니, 그러니까 A, A, A?
이게 A라고, 이게.
A?
첫 항. 첫 항.
나,
네. 아니, 그게 아니라 A가 어디 갔냐니까요?
A, 어디 A?
저 뒤에는 왜 A가 안 붙어요?
공비, 이게 공비.
쇼.
아, 공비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 R, A.
네.
오케이?
네.
자, 기말불은 돈을 갚는 거에서 이게 그냥 1년씩 밀려가지고 돈을 갚는.
근데 밀렸는데 끝이 어떻게 똑같아요?
이게 A가 일로 오고, 얘가 옆으로 가고, 얘도 옆으로 가고, 한 칸씩 다 옆으로 미루는 거야. 그러면 여기 적힌 애들이 여기로 딱 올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얘네들이 여기 적혔다고 상상을 하고, 걔네를 더한 게 기말불이라고.
아, 네. 아, 알겠다. 하나 낮추는 거잖아요.
그냥 하나 낮추는 거여서 결국 그럼 얘네 더한 거랑 얘네 더한 거랑 딱 정확하게 어떻게 차이 나는 거야? 요 공비가 한 번씩 덜 곱해져 있지?
초항만큼.
그냥 전체적으로.
아, 공비.
그치? 그럼 뭐만 없애면 되냐면 요것만 지워버리면 돼.
네?
숨이 상관.
근데 왜, 아니, 뭐야, 아니.
자, 봐봐. 이게 첫 항.
찍어야겠다.
이게 첫 항.
야.
그게 뭐야?
자, 두 번째 여기 위에 이거 있을 거 아니야.
야,
졸려가지고.
어? 이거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쭉 해서 더한다고 하면 뭐 공비는 똑같아.
네.
이걸로 1 플러스 100분의 R 빼기 1분의 첫 항만 달라. 첫 항만. 첫 항은 이게 아니고 이거야, 이거.
예.
그래서 요게 없어져요. 그래서 A하고 1 플러스 공비는 똑같이 이거잖아.
와, 첫항이
100분의 R에 자, 9제곱 아닙니다.
9제곱이죠.
자, 몇 개예요?
음,
똑같이 10개입니다.
아, 10개네.
똑같이 10개예요. 안 바뀌어요, 개수.
네.
그러니까 지금 등비수열을 합할 때 여기 마지막에 있는 이 숫자 보고 쓰면 안 돼. 개수 세서 써야 돼.
네.
여기부터 여기까지 10개야.
네.
알겠지?
네.
그래서 이게 기수불, 기말불 요 두 가지씩만 외워서 그냥 적용해서 쓰시면 돼요.
근데
이거 처음에 몇 번 너희가 써보긴 해야 되거든. 지금 이게 80, 이게 공식이야.
공식 없어요? 아니, 저게 공식이에요?
189쪽에 적혀 있어요. 지금 이 긴 식들이 똑같이 189쪽 보세요.
네.
189쪽.
아, 문제 풀어봐요?
아, 정말 졸려.
근데 이 시험이 나오면 어떡하냐?
문제 풀어요, 쌤?
네, 필수예제 10번을 같이 풀어볼게요.
야, 왜 이렇게 어렵?
좋아요.
시작 다 됐네.
야, 너 이해됐어? 야, 서경이는 이거 어떻게 이해하냐, 영상으로? 그니까.
연이율.
이 시간은 금이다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냥 이거 외워.
그냥 저 결과식만 외워도 돼.
야, 너 그렇게 무지성으로 하면 안 돼.
아, 네.
얘들아, 결과식만 외워도 문제 푸는데 크게 지장은 없어.
안 돼.
그래, 이 새끼야.
진짜 그렇게 네.
음,
그냥 경비다.
자, 연이율이 10%고요.
집에서.
그 다음에 50만원씩 10년 동안 적립한대. 자, 10년 동안이라고 하면 개수도 10개, 기간도 10년 이렇게 그냥 받아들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여태 했던 매년 초니까 기수불.
그건 기수불인 거죠?
아, 이게 두 가지 있어 밑에. 매년 초면 기수불, 두 번째 매년 말이면 기말불.
기말부요?
기말불.
기말부?
불, 불, 파이어.
컨셉이야, 뭐야?
컨셉은 아니지.
아, 미안.
그냥 컨셉이라 해.
맞아. 컨셉이래.
자, 2년 초가 됐다.
웃기지 마.
바보인 척.
그러면 이제 여기 50에 뭐가 곱해지는 거야? 10%니까 100분의 110이니까 1.1로 그냥 써. 100분의 110 귀찮잖아. 1.1 쓰기 제일 편하지, 그치?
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해가 되면 50 곱하기 1.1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마지막에 이렇게 되겠죠. 아이씨.
10년.
야, 뭐야?
와.
자, 50 곱하기, 자, 10년 동안인데 10년 봐봐.
아니야.
10년 말에 원리합계라고 했지. 10년 말로 나왔지 문제, 그치?
네.
10년 말인데 그걸 11년 초라고 생각해도 된다고, 알겠지?
저.
50 곱하기 1.1에 10제곱이야.
네.
알겠지?
네.
근데 이거는 한 번 넣고 쭉 기다린 거고 매년 넣는 거니까 또 두 번째에도 50만 원 또 넣어야 되는 거지? 그럼 여기가 이제 50 곱하기 1.1 될 거고 쭉 해갖고 여기는 50 곱하기 1.1에 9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1.1.
네.
네.
그럼 이때도 또 50만 원 또 넣을 거고 이때도 또 50만 원 또 넣을 거고 그래서 쭉 해서 넣으면 이 2010년 초에 넣는 게 마지막 내가 적금 넣는 거야.
1.9.
알겠지?
네.
50만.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1년 지났으니까 얘는 이자가 한번 붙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 다 더한 게 기수불 답이에요.
네.
알겠죠?
기말불은
자, 일단 식 쓰고. 자, 공이 1.1이지. 그러면 1.1 빼기 1분의 첫 항은 50만 곱하기 1.1 이게 첫 항이다.
그 다음에 공비가 1.1이고 10년 동안이니까 10제곱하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이게 1번 답이에요. 자, 1.1에 10제곱 계산 못하기 때문에 이거는 줍니다. 보통 문제. 적혀 있죠. 2.6으로 하라고. 그거 계산하면 돼. 이제 그냥 단순 계산이야. 그리고 다음은 이게 계산할 때도 1 빼면 이게 0.1이고 여기 1.1 있으니까 분자 분모에 10 곱하면 그냥 분자에 50만 곱하기 여기가 11로 바뀌어 그냥. 그리고 여기가 2.6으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 계산만 하면 돼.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자, 2번은 이제 기말불은 어떻게 된다는 거냐면 매년 말에 돈을 넣는 건데 2002년 초를 2001년 말로 생각해도 된다고.
네.
네.
그러니까 이 금액 처음 넣는 게 이때가 아니고 이때부터 시작하는 거여서 이게 전체로 다 한 칸씩 옆으로 밀리는 거라고, 그지? 그래서 여기 적히는 얘네들 더한 게 기말불이라고요.
네.
알겠죠?
기말불. 네.
그럼 여기는 50 곱하기 1.1의 9제곱이었을 거니까 지금 요거 이제 다 더하면 돼. 그럼 결국 어떻게 되냐면 공비는 똑같이 1.1이고 첫 항만 바뀐다고.
음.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1.1이 덜 곱해져 있어. 1.1 다 나눈 값이야. 그러니까 이 식을 1.1로 나눈 값이니까 요것만 지워버리면 돼. 여기만 사라지면 돼. 그래서 50만 곱하기 1.1에 10제곱 빼기 1, 10개는 똑같습니다. 기말불 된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아요. 이 계산 마무리 하시면 돼요.
네, 선생님.
자, 원리합계 이해 잘 안 되면 다음 시간에 원장님한테 한 번 더 설명해 달라고 하고, 그래도 그냥 공식만 외워서 답 쓰는 건 그냥 해. 근데 너희가 지금 이걸 이해하려면 이거 쓰는 걸 너희가 한 5번씩은 해봐야 돼.
네, 해볼게요. 집 가서.
이걸 쓰는 걸 너희가 해봐야지 이해가 돼.
네.
네.
그래서 등비수열 끝까지 숙제 잘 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유.